이번 주제는 어, 이차함수식을 구해볼 텐데 어, 항등식이라고 하는 개념과 접목되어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등식을 이용해서 이차함수식을 어떻게 구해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하여 지금 방금 선생님이 말한 항등식이라고 하는 근거, 이 말 때문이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 이렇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기역은 그렇다 쳐도 니은, 디귿 앞에서 많이 봤죠? 자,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조금 어, 아이디어가 좀 있어야 됩니다. 뭐냐면 여기에 조금 집중하셔야 됩니다. 요 x 보이죠? 일 빼기 x 보이죠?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하라 그 말이 아닙니다. 자, x와 일 빼기 x의 그 상태를 가만히 보면 음, 이 풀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간단하게 푸는 방법은 이겁니다. X와 일 빼기 x, x와 일 빼기 x의 관계. 자, 이거 요 식에다가 x 자리에 일 빼기 x를 대입해 보세요. 일 빼기 x를 대입하게 되면은 자, 식이 이렇게 됩니다. 두 배의 지금 원래 식은 이 에프엑스에 더하기 f의 일 빼기 x는 삼 엑스 제곱돼 있죠. 요 수식 x 자리에 전부 다 일 빼기 x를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은 두 배의 f의 일 빼기 x 더하기 f의 얘 x 된다는 거 알겠죠? 일 빼기 x를 대입해 보게 되면 는 삼에다가 일 빼기 x의 제곱됩니다. 자, 이 두 식을 적절하게 섞어서 풀어버리면 답입니다. 에프엑스 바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clears throat> 요 위치를 좀 바꾸겠습니다. 요, 요, 연립할 거니까. 그래서 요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 요 위에다가 이를 좀 곱해주면 되겠죠. 여기 맞춰주기 위해서. 그러면 이에다가 이를 곱합니다. 이에다가 f의 일 빼기 x 더하기 사 에프엑스는 육 엑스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밑에 식 이 에프의 일 빼기 x 더하기 에프엑스는 세 배의 일 빼기 x의 제곱은 x 빼기 일의 제곱과 같죠. 자, 요 상태에서 빼버리는 겁니다.
자, 빼버리면 이 없어지죠. 없어지고 에프엑스가 바로 튀어나옵니다. 삼 에프엑스가 자, 정리해주면 이게 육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을 빼야 되겠죠. 그래서 삼 엑스 제곱에 자, 일 차항 마이너스 육 엑스죠. 그럼 플러스 육 엑스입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 어, 삼인데 뺐으니까 빼기 삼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삼으로 나눠버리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에 빼기 일이다 라고 식에 나와버려요. 이렇게. 자, 다시 이거 겁나 어렵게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단은 가장 간단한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x자리에 일 빼기 x를 대입을 해서 식을 정리해버린다. x자리에 일 빼기 x를 대입해서 식을 정리해버린다. 자, 근데 만약에 이 풀이 방식이 마음에 안 든다. 이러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이디어만 제공하겠습니다. 끝까지 풀지는 않고. 자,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에프엑스가 에프엑스 더하기 일 빼기 x죠. f의 일 빼기 x. 자, 삼 엑스 제곱인데, 그죠? 지금 이게 항등식이죠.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항등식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항등식에서 사용했던 여러 가지 그 개념들이라든지 어, 내용들을 떠올려야 됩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썼던 게 뭐냐면은 수치대입법과 계수비교법이죠. 자, 먼저 <clears throat> 최고차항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일단 에프엑스를 이렇게 가정하세요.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제곱 모르니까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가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정해놓고 최고차항을 비교해보세요. 먼저는 첫 번째 최고차항. 최고차항을 비교해보게 되면은 이쪽은 이 에이 엑스 제곱이죠. 엑스제곱의 계수가 이 에이입니다. 여기는 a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에이와 엑스제곱의 계수 말하는 거예요. 이 에이와 a가 나오니까 삼 에이 됩니다. 근데 여기 지금 삼인 거 보이죠? 그래서 삼 에이가 삼이니까 삼 에이가 삼이니까 아이고 또 이래, 이래 되네. 삼 에이가 삼이니까 a 값은 일입니다. 이렇게 최고차항이 구해졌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b하고 c만 구하면 되겠죠. 이때는 계수비교법 이용하는 겁니다. 이때 요 식과 음흠. 자, 요 식과 요 식, 요 식을 비교해보게 되면은 어, 영 되는 값을 대입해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x의 두 번째는 음흠. 마탱이가 같습니다. 자, 두 번째, x에 영을, x에 영을 대입하는 겁니다. 자, 대입하게 되면은 식이 이 에프 영 플러스 f의 일이 영 되겠죠. 그 다음에 x에 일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에프 일에 더하기 에프 영 되겠죠. 이게 삼이 됩니다. 요걸 연립하게 되면 에프 영의 값과 자, 에프 영의 값과 에프 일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A를 알고 있고 요 두 개의 조건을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B와 C의 값을 구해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겁나 복잡하게 푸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복잡하게 풀 수도 있습니다. 어, 더 복잡하게 푸는 방법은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에프엑스를 이렇게 가정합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다 싹 다 때려 집어넣으세요. 그냥 싹 다 때려 집어넣어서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개수 비교하면 답 나옵니다. 에프엑스가. 근데 이 방법을 하는 게 훨씬 깔끔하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식이 구해졌으니까 여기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보는 겁니다. 자, 기역. 에프엑스 영은 두 실근의 차가 이다. 두 실근의 차? 두 실근의 차는 공식이 있죠. 뭐 공식 몰라도 음, 두 근의 합이 지금 공식 모른다고 했을 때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고 두 근의 곱이 지금 마이너스 일인 상황인데 두 실근의 차는 루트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 빼기 사 알파 베타죠. 자, 그러면 루트 자, 알파 더하기 베타에 이 집어넣으면은 사, 그죠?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플러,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 사, 루트 팔입니다. 이 루트 이. 근데 뭐라고 돼 있죠? 이다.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얘는 무슨 말이라고 했죠? 얘는 아래로 볼록하다라는 걸 나타냅니다. 앞에, 앞 시간에 했죠? 공부해야 됩니다. 음, 이거는 아래로 볼록이다. 아래로 볼록하니 이 말이죠. 근데 보니까 어? 양수죠 지금. 자, 양수인 거 보이죠? 최고차항이. 그러니까 얘는 맞는 말입니다. 디귿. 모든 실수에, 아, 이것도 많이 보던 거죠. 요 두 개 다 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해보세요. 마이너스 일 나오죠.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일입니까? 라는 질문인데 식 딱 보면 바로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입니다. 이렇게.
답은 음, 사 번이 돼야 되겠죠. 이해되죠? 요 풀이 방식 x와 일 빼기 x의 관계를 이용해서 어, x 자리에 일 빼기 x를 대입한다. 괜찮죠? 잊지 마세요. 유명한 문제입니다. 자, 앞에 문제의 숫자만 좀 바꾼 겁니다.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등식이라는 이야기죠. 보이죠? 이렇게. 근데 여기 x고 여기 x 빼기입니다. 그래서 음, 요 숫자 x 요거 그 다음 요거 이 빼기 x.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x 자리에 x 빼기 이를 대입하면 되겠죠. 다시 x 빼기 이가 아니라 이 빼기 x를 대입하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이렇게 푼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식을 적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자, 이 에프엑스 더하기 f의 이 빼기 x는 x제곱이고, 여기, 여기 이 빼기 x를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f의 이 빼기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에프엑스가 됩니다. 이게 여기 이 빼기 x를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빼기 x의 제곱은 x 빼기 이의 제곱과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지금 에프엑스가 필요하니까 요 위에 식에다가 이를 곱하고 바로 밑에 적겠습니다. 그러면 사 에프엑스 더하기 이 에프의 이 빼기 x 어, 이엑스 제곱이죠. 그 다음 에프엑스 더하기 이 에프의 이 빼기 x는 어, x 빼기 이의 제곱됩니다. 이 상태에서 두 식을 바로 빼버립니다. 그러면 삼 에프엑스 되겠죠. 자, 이건 없어지고, 자, 요거 이 엑스 제곱이죠. 요 정리하면 x제곱입니다. 빼버리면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인데 빼버리면 플러스 사 엑스. 그 다음에 상수항 플러스 사인데 빼니까 마이너스 사입니다. 결론 끝났죠? 그러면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빼기 사가 됩니다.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세요. 음. 자, 그리고 나서 뭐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읽어보면 되겠죠. 자, 기역 에프 일. 에프 일 어떻게 돼요? 에프 일은 여기 일 넣으면 되겠죠. 일 넣으면 삼분의 일이네요. 딱 봐도 일 넣으면 삼분의 일이죠. 없어지고, 음, 이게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다. 꼭지점의 좌표 구하라 그 말이죠.
음? 에프 일 삼분의 일. 자, 그래서 니은 같은 경우는 꼭지점 에프엑스, 자, 삼분의 일에 안에 식을 만들면 어, x 빼기 x 플러스 이의 제곱에다가 빼기 팔 되네요. 그죠? 음. 그러면 이게 삼분의 일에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빼기 삼분의 팔 되니까 꼭지점의 x 좌, 음? 뭐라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다. 틀렸죠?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죠. 자, 디귿. 알겠죠, 이제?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냐 그 말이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디귿은 맞는 말이다. 기역 디귿이 맞습니다. 이렇게. 알겠죠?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